찬송가 오백이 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 장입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오늘 말씀은 사사기 십일 장 말씀입니다. 사사기 십일 장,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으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열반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너희 아버지 집에서 기어이 미치지 못하리라 한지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류가 그에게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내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어야 하니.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그러므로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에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하리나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억지로 내게 왔느냐 하니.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하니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다시 사자들을 보내
그에게 이르되 입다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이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점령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이 애굽에 올라올 때에 아르논에서 홍해에 이르고 가데스에 이르렀더니.
이스라엘이 사자들을 에돔 왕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청하건대 나를 네 땅 가운데로 지나게 하라 하였으나 에돔 왕이 이를 듣지 아니하였고 또 그와 같이 사람을 모압 왕에게로 보냈으나 그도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가데스에 머물렀더니
그 후에 바늘을 지나 에돔 땅과 모압 땅을 돌아서 모압 땅의 큰 성으로 들어가 아르논 저수에 춤췄고 아르논은 모압의 경계이므로 모압 지역 아래는 들어가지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이 헤스본 왕 곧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당신의 땅으로 지나 우리의 곳, 우리의 곳에 이르게 하라 하였으나
시혼이 이스라엘을 듣지 아니하여 그의 지역으로 지나지 못하게 할 뿐 아니라 그의 모든 백성을 모아 야하스에 붙이고 이스라엘을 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과 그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심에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 땅 주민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하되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와 아내에서부터 놀바까지 아모리 족속의 온 지역을 점령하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네가 그 땅을 얻고자 하는 것이 옳으냐?
네 주 두 사람 내게 그로 차지하게 한 것을 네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내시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이제 네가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툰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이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더불어 다니 점령하였거늘 그동안에 너희가 어찌하여 그곳을 찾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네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 하였으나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보라, 여호와께서 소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네 손에 넘겨주시니
내가 암몬 자손에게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 앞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시니
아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이십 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항복하였더라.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가라악의 딸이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다른 처녀라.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일전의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족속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하니라.
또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일만 내게 허락하소서. 나를 두 달만 버려두소서. 내가 내 여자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가라 하고 두 달을 일하는 먹고 보내니 그 여자친구들과 가서 산에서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고.
두 달 만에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온지라. 그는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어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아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신음과 곤고와 아픔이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 세상의 신음과 곤고와 아픔과는 상관없는 삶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와 그들과 특별한 관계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신음하고 아파하고 곤고에 빠진 그들 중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을 때에는 상황이 달라지게 되죠. 그 신음과 곤고와 아픔이 내 마음에 와닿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나하고 관계가 있는 사람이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일이기 때문에. 그리하여 그들의, 그들을 신음하게 하고 곤고하게 하고 아프게 하는 그 현실을 보면서 반응을 하게 됩니다. 때로는 억울하면 그 억울함을 어떻게 해결해 줄까? 이러면서 그 현실을 지금 어떻게 하든 이겨내보고 어떻게 하면 도와주려고 반응을 하게 되죠. 어제 살펴본 사사기 십 장 십육 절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곤고로 인하여 마음이 근심하셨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곱 이방신들을 섬겨서 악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등을 돌렸죠. 그런데 그것을 다시 돌이켜서 다시 한번 여호와 하나님께 나와왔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잘 섬기겠다 하면서 이스라엘이 회개하니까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의 마음을 보시면서 근심하시게 된 겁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의 곤고가 하나님의 마음에 근심거리가 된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고 배반하기도 마다하지 않았던 그 이스라엘이지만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을 또 부르니까 그들의 목소리가 하나님의 귓가에 쟁쟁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근심이 되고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 다시 한번 내가 구원해야겠다 하면서 마음을 돌이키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사기 십일 장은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곤고로 인하여 근심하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다시 한번 구원하시는 이야기, 그게 바로 사사기 십일 장의 내용입니다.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 시작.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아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이십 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항복하였더라. 아멘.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려 십팔 년이나 자신을 압제했던 그 암몬 족속을 하나님께서는 입다를 통하여 크게 무찌르고 항복하게 하시는 것을 본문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십팔 년간 계속되었던 압제의 마침표를 찍으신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마음을 근심하게 하고 움직인 것은 바로 다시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그 백성들이 이방신들을 버리고 오직 다시 한번 하나님을 부를 때 하나님은 그들의 곤고를 그냥 두지 않으심을 오늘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오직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자의 곤고함을 우리 하나님께서 돌아보시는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회개하고 하나님을 진실되게 섬길 때 늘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키시는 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기에 결국은 우리의 곤고 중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봐 주신다는 것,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계시기에 세상의 많은 신음과 곤고와 아픔에도 우리가 희망을 갖고 다시 한번 주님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 바라기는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찾아서 어떤 신음과 곤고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여러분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사사기 십일 장에 나타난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 사이로 기록된 또 다른 눈물에 대한 기록이 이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암몬에게서 구원하실 때 입다라는 큰 용사를 사용하십니다. 그러나 그가 전쟁을 수행하는 과정을 담고 있는 오늘 본문은 그 과정에 대한 문제를 빼먹지 않고 기록해 놓고 있어요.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 절과 삼십일 절 시작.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 앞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아멘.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했다 그랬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서 함께 하셔서 승리를 보장해 준 거거든요. 그러면, 그러면 나가서 싸우기만 하면 돼요. 싸우기만 하면 됩니다. 다른 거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결국은 그 전쟁이 아무리 힘든 전쟁이고 내 앞에 있는 문제가 아무리 어렵더라도 결국은 헤쳐나가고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이 그 전쟁의 승리를 보장해 줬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입다가 암몬 자손과, 암몬 자손과 싸우러 나가면서 느닷없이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해요. 하지 않아도 되는 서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의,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했으면 그것으로 끝난 거예요. 함께 하시면 나가서 싸우기만 하면 돼요. 그런데 이 입다가 암몬 자손과의 전쟁에 대한 불안감의 발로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는 암몬 자손을 이기며 이겨서 돌아올 때 자신을 영접하는 자를 번제물로 드리겠다라고 하는 터무니없는 조건을 하나님 앞에 내어 겁니다. 여러분, 아이러니하게도 사람을 번제로 드리는 이 인신제사는 하나님께서 굉장히 가증스럽게 여겼고 싫어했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을 번제로 드리는 이 인신제사는 입다의 적인 암몬 사람들이 그들의 신 몰렉에게 자식을 바치던 풍습에서 시작된 거거든요. 사실 이런 풍습으로 만연했던 가나안 땅, 그래서 죄악으로 물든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거룩하게 바꾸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그 일을 누가 하고 있는 거예요? 입다가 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이라면 도저히 할 수 없는 서원을 하면서까지 승리를 보장받고자 했던 입다의 모습 속에 믿음보다 불안감이 더 많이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의 모습도 이런 모습이 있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해 주셨는데 해도 되지 않을 어떤 조건을 내걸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 이것만 해주시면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해주셔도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이렇게 하나님의 영이 이미 그와 함께하고 있었으나 그는 터무니없는 서원을 하였고 결국 승전 후 돌아왔을 때는 자신을 맞이한 문안동료를 번제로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번제가 뭔지 아세요?
번제를 태우기, 태워서 하나님께 바치는데 태우기 전에 어떻게 합니까? 네, 칼로 그 제물을 다 죽이고 각을 떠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그 제사를 번제라고 하는데 그것을 자기 딸로 드리고 있는 겁니다. 삼십구 절은 입다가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결국 입다의 터무니없는 믿음은 딸을 죽이는 폭력으로 이어졌고 사사기 십일 장은 애곡으로 끝이 납니다. 본문 삼십구 절 후반부와 사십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것이 이스라엘 관습이 되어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였더라. 이 말씀처럼 하나님을 믿었던 입다, 또 여호와의 영까지 임했던 입다의 잘못된 신앙으로 인해서 무고한 딸이 처참하게 아버지에게 죽임당한 이 사건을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게 하시고 해마다 애곡하게 하면서 그것을 잊지 않게 하십니다. 해마다 이스라엘 딸들의 애곡을 들으면서 사람들은 그 입다의 일그러진 신앙을 생각하실 것이고, 나 또한 하나님 앞에 다시는 이런 잘못된 서원, 잘못된 신앙의 모습으로 서지 말아야겠다, 이것을 기억했을 거예요. 그 일그러진 신앙이 자신의 가까운 사람들, 특히 약자들을 궁지로 몰아넣는 폭력이 됨을 그들은 매년 슬피 울면서 그것을 마음에 새기고 또 새겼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왜곡된 신앙으로 인해 고통받는 자들의 애곡은 하나님께서 큰, 하나님께는 큰 근심이 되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시는 이 사사기 십일 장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면, 우리의 잘못된 신앙으로 인해서 우리의 주위의 가족들이 고통받고 있지 않는지, 내 주변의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지 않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비이성적인 막무가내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많은 내 주변의 사람이 고통받습니까? 또 차가워진 불신앙으로 인해서 우리 가족끼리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또 얼마나 고통을 받습니까? 우리 주위의 약자들의 눈물이 흘리고 있는지 한번 내 신앙장의 잘못으로 인해서 우리 주위의 약자들이 눈물을 흘리고 있지 않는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신앙은 하나님 보시기에도 아름답고 사람들 보시기에도 아름다운 모습이 돼야 돼요. 나만 좋아서 신앙생활하면 안 됩니다. 바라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근심이 아니고 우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삶이 돼서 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는 그런 신앙의 모습을 통해 서로가 협력하여 아름답게 선을 이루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의 곤고를 돌아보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소망으로 삼고 이제는 수많은 아버지 이방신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입다와 같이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동참하면서도 또 하나님이 함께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이방 풍습을 따라 하나님께 조건을 걸어 이용해 보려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부모님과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배우자들에게 아버지 폭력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신앙이 약자들의 눈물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의 근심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깨어서 나의 신앙의 모습을 아름답게 가꾸어 하나님 말씀 앞에 온전히 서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게 하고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아버지와 참된 모습으로 늘 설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말 한마디, 나의 행동 하나, 아버지 하나님, 나의 마음가짐 하나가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아버지 하나님 깊이 생각하게 하여 주셔서 늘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 부끄러움 없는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사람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사람들에게 기쁨이 될 수 있는 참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이 새벽의 모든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영원히 잘된 같이 늘 범사가 잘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